아마 이천십일 년 한 상반기부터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이제 번져, 번지기 시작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빅데이터 세미나 많이 하고 있고, 또 거기에다가 차세대 이후의 이슈가 뭐냐 있었고, 또 뭐 visual analytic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하나로 모아보면 결국에는 analytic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 아이티에 대한 투자가 대부분이 프로세스를 굉장히 빠르고 또 프로세스가 안정적으로 수행하고 장애가 발생하지 않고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해왔는데, 앞으로의 투자는 이 프로세스를 얼마나 더 똑똑하게 만들 것인가 라고 하면, 그건 결국에는 이 프로세스 안에 들어가는 그 분석과 의사결정에 대한 노력일 것이고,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는 analytic에 대한 그런 IT 투자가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거를 이제 그 보는 이유는 뭐냐면, 첫째는 고객들을 바-, 바라보면 뭐 교보생명도 그렇고 기업은행도 그렇고 어느 정도는 코어 뱅킹이나 core insurance 투자가 끝난 회사들은 앞으로 투자방이 뭐냐고 했을 때 대부분 그 투자 대상을 마케팅이나 고객 또는 뭐 브이오씨를 찾고 있는데, 그 영역은 전부 analytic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의 수요도 그렇고 또 vendor도 보면 아이비엠 같은 경우는 비에이오, Business Analytic Optimization 이런 슬로건 가지고 Netezza 이런 거 밀고 있고, 오라클 마찬가지, 에스에이피도 하나 가지고 밀고 있듯이 real-time analytic. 그래서 이제 시장 전체를 보면 공급자도 그렇고 수요자도 그렇고 그 analytic에서 만나게 될 것 같고, 그래서 투이 컨설팅뿐만 아니라 많은 컨설팅사들이 그 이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좀 남았지만 그때 몇 가지 이벤트가 더 있을 것 같고, 내년도에는 analytic 중심으로 시장이 많이 될 것 같다 제 전망이고요. 또 하나 더 얘기한다면, 또 한 가지 더는 아마도 이게 오픈소스가 굉장히 화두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어, 세계 경제가 지금 불황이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점점 더 이 IT 비용의 증가에 대한 부담이 커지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오픈소스의 활용 비중이 가장 낮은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외, 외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알기로는 그 뭐 데이터베이스라든지 또는 data warehouse solution 같은 것들까지도 그조차도 오픈소스로서 전체적으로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한 거죠. 그렇다면 결국에는 IT 비용 최적화를 위해서는 오픈소스 중심으로 뭔가 architecting하는 그런 노력들이 내년도에 절실해질 것이다. 세계 경제 불황과 더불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지금 많은 회사들이 가장 그 머리 아파하는 게 오라클의 유지보수료 아닙니까? 아시다시피 뭐 연간 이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데 회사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중에 이것이 꼭 모든 데이터가 스물네 시간 안정적으로 에스큐엘 이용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회사가 갖고 있는 IT resource를 architecting을 분석을 해서 이것이 스물네 시간 정도의 어떤 그 서비스 수준의 보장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런 그 전통적인 그런, 음, 비싼 디비를 쓸 수, 써야 되겠고, 뭐 고객의 소리라든지 웹이라든지 이런 쪽에 가용한 부분은 또 오픈소스 갈 수 있는 거죠. 금융 아이티는 업종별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지금 상태가 IT 패러독스에 빠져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이유는 지금까지 한 차세대를 통해서 많게는 수천억, 작게도 몇백억 이상 투자를 했는데 많은 금융회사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대표적인 금융회사들이 차세대 투자의 의미가 뭐였나, 또다시 이런 투자를 해야 되는가, 다시는 이런 투자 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지금까지 아이티가 도대체 그러면 한 게 뭐냐, 이런 어떤 그런 그 갈등, 그런 고민 빠져 있고, 그러다 보니 또 하나의 어떤 큰 어려움은 특히 은행권 중심으로 이천팔 년, 구 년 이후에 IT 투자의 큰 방향성을 잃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 투자 일어나고 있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차세대가 끝난 이후에 금융 아이티는 우리가 한 것이 잘했, 잘했나? 첫 번째. 두 번째, 그 앞으로 뭘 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시원한 답을 찾고 있지 못한, 그것은 그런 고민은 내년도 계속될 것 같고, 아마도 제 생각할 때는 이천십일 년 말에, 올해 말에 기업은행의 포스트 차세대 그 컨설팅이 끝납니다. 아마도 그 결과가 이천십이 년에 뭔가 기업은행이 금융회사 중에서는 가장 앞서서 그 포스트 차세대 이슈들에 대한 노력을 할 텐데, 그 방향과 또 그 현업 부서라든지 뭐 은행 경영진의 반응을 보다 보면, 아, 차세대 이후의 어떤 이슈는 이천십이 년 이슈는 어떤 말 가겠구나라는 것을 가닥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분명한 건 아직까지도 그런 것들이 명확치 않다.
큰 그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티가 그 기업 경영, 금융뿐만 아니라 기여할 수 있는 영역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업무를, 주로 우리가 보통 거래라고 하는 거, 거래, 뭐 계약하고 입금, 출금, 사고팔 이런 행위들, 어, 회사에 일어난 행위들을 정확하고 빠르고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그런 영역이 하나 있고, 어, 그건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흔히 얘기할 때 코어 프로세스라는 부분이죠. 또 하나는 기업의 지능 지수를 높이는, 그러니까 분석을 더 잘하고 미래를 더 잘 예측하고 그래서 의사결정을 보다 정확하게 해서 은행으로 얘기한다면 여신 심사를 잘한다든지 이런 쪽의 영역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거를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업무를 정확하고 빠르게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것은 어떤 영역이냐면 integration이다 볼 수가 있어요. Integrity, 업무와 비즈니스와 IT 결과의 어떤 그 통합성, 순수성 이런 거거든요. 근데 뒤에 좀 얘기한 부분은 어떤 영역이냐면 인텔리전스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하게 하는 거, 똑똑하게 하는 거. 근데 이제 지금까지 이천십일 년까지 IT 투자의 방향, 기업은행의 차세도 마찬가지고 그건 대부분이 integration 영역이었다고 봐지고요. 이천십 년 이후에 차세 이후는 그러면 이것을 얼마나 더 스마트하게 할 거냐, intelligence, business intelligence 쪽으로 어, 포커싱이 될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그 컨설팅 회사 사장의 관점에서 보는 거죠. 우리가 보통 IT 그러면 그 정의, 산업 그러면 정의가 뭐 어떤 사람들은 뭐 통신도 이렇게 하기도 뭐 다양하게 보는 관점이 있잖아요, 실제로. 근데 이제 이 컨설팅, IT 컨설팅 사장이 보는 관점에서는 주로 이 에스아이, 에스엠 이쪽 애플리케이션 영역 쪽에서 얘기를 드린다면 가장 큰 문제는 시장의 공정 경쟁이 안 되고 있다 거죠. 그래서 그 그룹 계열사들이 갖고 있는 그 IT 자회사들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첫 번째는 그룹사에 대해서 이 소프트 회사들이 뭔가 일을 하려고 그러면 거쳐가야 돼요. 거쳐가다 보니 거기서 뭐 많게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통행세를 내야 되고, 또 그룹사 아닌 쪽 비즈니스 가서 거꾸로 이 사람들이 그룹사를 통해서 얻은 이익이나 자금을 가지고 또, 어, 과당 경쟁을 해서 피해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 그룹사들 중에서 IT 자회사가 없는 회사는 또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원래, 원래 이 소프트웨어 개발하고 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나오고 이런 쪽은 자유롭고 창의적이고 이런 그 생태계에서 좋은 기업들이 나올 수 있고 IT 시장이 발달할 수 있는데, 대기업 중심의 시장이 되다 보니 이 원래는 중소기업 형태의 소프트 회사들이 많이 있어야 될 그 풍토가 척박해져서 지금은 다 사라져 버렸잖아요. 첫 번째 그거고, 두 번째는 그 이 계약 방식이죠. 그러니까 그게 과기처 단가라고 불리는 전통적인 우리나라의 저, 그 전형적인 계약 방식이 시장에 너무나 엄청난 그 피해를 주고 있는 거죠. 첫, 그 왜냐하면 그, 그 과기처 계약 방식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었는데, 하나가 단가, 단가를 정해주는 거죠. 너는 천만 원짜리다 이런 거. 또 하나는 계약 근거가 공수, man-months, 너 이 일은 오백 man-months입니다 이거죠. 그것이 과거에는 맞을 수 있는데 지금은 굉장히 안 맞죠. 그래서 이제 물론 어, 그 지금 정부 쪽에서도 그걸 개선하기 위한 법들을 준비하고 있고, 뭐 기능점수 중심으로 하고 뭐 분할발 이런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그 습관이 남아 있어서 민간조차도 계약할 때는 항상 공수 얼마입니까? 특급 몇 명입니까? 따져서 단가 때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이 IT 쪽에서 뛰어난 인재가 올 수가 없어요. 뭐 전부 다 범인들, 보통 사람들 모여가지고, 그러니 인재가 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 뭐 슈퍼 프로, 슈퍼 프로그래머 나올 수도 없고, 유능한 소프트웨어 architect 양성될 리도 없고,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 기업들이 받는 IT 서비스 질은 떨어지고 그 이 악순환 구조로 빠져들고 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 이 시장의 공정 경쟁할 수 있도록 하는 그 captive market을 오픈해야 된다. 두 번째는 계약을 어, 오늘 신문에 보니까 뭐 케이티에서 그렇게 하겠다 발표했던데 가치 중심으로 하겠다. 뭐 정말 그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보편화돼야 되지 않나. 뭐 일만 month로 하든 백만 month로 하든 넌 냉장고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지. 냉장고 만드는데 얼마 드는지 알 필요 없다 이거죠. 그런 그 두 가지 큰 변화가 굉장히 절실하다 생각합니다. 그 지금 그 질문을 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우리 편집장님께서 IT 컨설팅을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사실은 가장 큰 변화가 바로 그 점인데, IT 컨설팅이라는 단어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티와 비즈니스를 구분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우리가 옛날에는 피아이를 통해서 비즈니스를 모습을 투비를 그려놓고 그 다음에 아이티를 구축하는 방식을 했는데 지금 그렇지 않거든요. 차세대라는 거는 그 안에 프로세스 이노베이션과 구축 같이 들어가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맥킨지가 만든 용어인데 그거는 그런 말씀 요즘은 거꾸로 아이티와 비즈니스 합쳐져서 그 뭐라 보냐면 비즈니스 테크놀로지 비티. 그래서 그 지금 컨설팅은 IT 컨설팅, 비즈니스 컨설팅 이렇게 그런 시장은 이제 전혀 존재하지 않고 비티 컨설팅 시장으로 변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종래 이천 년대 초반까지 굉장히 유행했던 컨설팅 영역이 주로 전략 컨설팅 또는 뭐 글로벌 컨설팅사들이 주로 얘기했던 best practice 갖다 주겠다 이런 식의 컨설팅에 많이 있었는데, 지금 고객들이 실제로 받아보니까 전략 컨설팅은 사실 뭐 육 개월 뒤 예측 못하는 요즘 효과가 별로 없었다. 또 best practice 같은 경우는 갖고 와 보니 이게 정말 베스트냐, 배드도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게 사라지면서 전체적으로 고객들이 컨설팅에 대한 기대가 지금 기대치, 기대 수준이 현실화되고 있지 않나. 과거 한 이천 년대 초반까지도 막연한 기대, 동경, 뭐 해주겠지 했지만, 아, 역시 우리 일은 내가 제일 잘한다. 내가 많이 고민했다. 그러니 고객이 자기 주도적으로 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컨설팅사 와도 답이 아니다. 이런 쪽으로 좀 바람직한 방향으로 고객들이 학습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옥석이 가려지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거기에 이제 그 어떤 컨설팅 프로젝트로 나오려 그러면, 아, 저게 필요하다 막 나오는 게 아니고, 저게 필요하고 동시에 또 그것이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는 의미는 그걸 구현할 수 있다. 또 두 번째는 그것이 효과 있다. 여기까지 가야만 이제 뭔가 컨설팅 되는데, 지금 씨아이오 선, 선에서 그 공감대 형성되어 있는 것은 이런 정도죠. 예를 들면 소셜이라는 요소가 기업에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단순히 뭐 또는 스마트 기업이 된다는 것이 단순히 직원들한테 뭐 태블릿 사주고 또는 뭐 페이스북에 페이지 만들고 이런 걸 따는 아닐 것이다. 그거는 뭔가 마케팅 프로세스나 아니면 그 영업사원들의 그 세일즈 프로세스들을 변화하지 않으면 효과를 못 낼 것이다. 어, 거기까지는 다 대부분 이해를 하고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그, 그 수준이 그거죠. 이거 필요해. 맞아. 이 방향으로 가면 될 거야. 근데 그것을 어떻게 뭘 하지? 거기서 좀 막혀 있어서 역시 그 누군가 <laughs> 레퍼런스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아마 그걸 아마 투이가 맨 먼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이거를 프로세스 이노베이션 해야 되는데, 이 소셜 스마트를 그, 그 요소를 우리가 기업이 받아들이기 위한 혁신은 과거의 피아이는 이제 벽에다가 뭐 프로세스 맵 그려놓고 야 이거 지워, 이거 합쳐, 뭐 이런 식의 어떤 접근이었잖아요. 근데 이건 소셜 쪽 접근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그건 결국 뭘 봐야 되냐면 생태계를 봐야 돼. 생태계. 우리 회사와 관련되어 있는 플레이어가 누구고 그 플레이어와 우리는 무엇을 주고받고 있고 그 주고받는 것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그걸 봐, 봐야 되는데 그걸 보려고 그러면 저희 투이컨설팅 아이디어는 비즈니스 모델을 분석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비즈니스 모델 분석해서 그쪽 어떤 영역이 우리 회사와 관련해, 관련된 외부의 주체들, 뭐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 이것들을 어떻게 소셜로 끄집어내서, 그렇다면 뭐부터 해야 되냐면 소셜 스마트 시대 이전에 비즈니스 모델이 있었다. 그러면 그는 소셜 스마트 환경에 됐을 때 비즈니스 모델은 이런 모습일 거야. 그걸 그린 다음에 그 기반으로 프로세스를 그려나가고 그걸 기반으로 그 예를 들면 뭐 아이티에 대한 뭐 구매나 구축할 때 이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